막이래쇼 무작정 크리에이터 매주 수요일 저녁 8시.
오! 야, 야, 근데 아까 내 공룡 진짜 본 것 같은데 <laughs> 기분 탓인가요?
야, 나 진짜 깜짝 놀랐어.
맞죠?
뭐야? 아!
야!
친구들 안녕.
중민가 톡톡 튀는
혜니의 팝콘입니다.
다시 만났네.
네, 또 이렇게 저희가 파트너가 됐어요.
네, 오늘 준비할 VR 체험은 뭐죠?
손을 떼면 안 되는 공포의 게임입니다.
오, 바로 Don't Let Go!
게임 이름은?
Don't Let Go!
Don't Let Go가 뭘까요?
Don't 하지 않다.
네.
Let Go 하지 마라. 가만히 있어라.
그러니까 키보드에서 손을 떼면 안 돼요. 여기 있는 손이 하나라도 떼어지면 바로 끝! 벌칙을 걸어야죠.
네, 벌칙.
네. 진 사람이 이긴 사람에게 맛있는 음식 사주기예요. 대신 저희의 진짜 사비, 각자의 돈으로 사주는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엄청 열심히 할 예정입니다. 이게 근데 두 버전이 있어요, 게임이.
그쵸.
사무실 버전이 있고 사막 버전이 있는데.
제가 사무실 버전을 하겠습니다.
좋아요. 그럼 제가 사막 버전을 할 텐데 어떤 거 먼저 할까요, 그러면?
사막 버전 먼저 하죠.
가위가위보에서. 아니, 가위가위보에서 정하죠.
아, 솔직히 동생 먼저.
그런 게 어딨습니까? 가위바위보! 예! <laughs> 자,
우와, 뭐야 이거. 아, 잠깐만.
준비, 시작. 됐어요. 이제 시작됐어요.
야, 뭐야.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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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야, 팔이 이거 뭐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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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우와!
뭐야, 저거?
아! 야! 야, 이거 뭐야! 와! 뭐야, 이거 진짜. 와! 진짜 있는 것 같아. 야! 야, 팔이 왜 이렇게 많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예요? 팔이죠.
야! 야! 야, 무서운 게 아니라, 이거는.
뭐 들어올려나 봐.
아, 잠깐만. 와, 이건 아니지. 아, 잠깐만, 이건 아니지.
공룡, 와, 공룡까지 있어.
야! 김혜인이 왜 들어오고 있어, 지금?
야, 옆으로 오고 있어.
야! 제발, 제발.
널 물려나 봐.
아, 제발, 아, 진짜.
널 물려나.
와! 야! 야, 진짜 아파. 야! 야, 진짜 아파.
Game over.
와.
이걸 벗어주시죠. 기록은 이렇습니다.
근데 아까 내 공룡 진짜 본 것 같은데 <laughs> 기분 탓인가요? 아, 근데 이게 원래 4D 효과도 있어요.
뭐 이게 뭐 어려운 거라고.
좋아요.
네. 저는 그럼 이번엔 사막 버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네. 시작.
엄마! 야, 여기 너무 커. 너무 나.
아, 네. 지금은
아! 불개미! 뭐야 이거?
뭐야.
아! 아!
뗀 거 아니에요? 뗀 거 아니에요?
야, 나 진짜 깜짝 놀랐어.
한 번 더 기회 줄게.
이게 너무 짧았어요.
진짜 한 번 더 기회 줄게.
네.
제가 진짜 한 번 봐준 겁니다. 클릭!
아, 어떡해, 엄마, 아버지. 아,
봐야지, 봐야지.
아, 싫어. 아, 엄마. 아, 진짜 소리가 기어다녀. 아, 오지 마. 아, 정말. 아, 아파. 아. 엄마, 아, 너 이것 좀 그만해. 나 화낸다. 아, 때린다. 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아, 책상에 저거 뭐야? 아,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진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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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맞죠, 이거?
와.
1초 차이, 1초 차이. 와. 아, 실은 제가 근데 진짜 그냥 무서움이 없어요, 원래. 머리에 든 게 없어가지고. 야, 오지 마! 야, 진짜 오지 마. 오지 마. 가만히 있어.
아, 뭐야?
가만히 있어.
야, 아, 뭐야?
가만히 있어.
야.
가만히 있어. 야, 잠깐만. 아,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우후. 우후. 야, 뭐야, 이거. 정택현 같이 생겨가지고, 뭐야, 이거. 으아! 으아! 와!
이러다 너 물리는 거 아니냐고.
와! 와!
야, 너 물릴 것 같은데?
야, 진짜 있는 것 같아! 뭐야, 야, 또 뭔 소리야?
저거 뭐야?
뭐야, 왜 지진이야? 뭐야? 야, 둘이 왜 흔들려? 진짜 왜 이래, 갑자기 또.
어, 뭐야?
와! 뭐야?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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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볼이 너한테 막 날라오는데?
와! 뭐야? 다 깬 거야?
마지막 끝까지 갔던 거야?
어.
와.
보이시냐고요? 별로 안 무서워.
제가 사줘야 되죠, 하오군.
아이스 초코?
아이스 초코야?
아이스 초코?
사러 갔다 올게요. 유튜브 촬영하고 있어요. 기다리고 계세요. 뭐, 제가 진 거니까 뭐 깔끔하게 사줘야죠. 카페를 찾아봅시다. 카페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스 초코 있어요? 4,500원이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 얼마나 맛있겠어. 와, 너무 맛있겠죠? 아, 이 휘핑크림 괜히 올렸어. 나도 먹고 싶어. 어떡하지? 한 입 먹어도 아무도 모르지 않을까? <laughs> 완전 맛있어.
어?
맞습니다.
어.
아, 그럼 드세요.
네.
그렇게 원하던 내가 이 생크림도 안 주려다가 이왕 벌칙 받는 거 확실히 받자는 마음으로 생크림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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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긴 보람이 있다, 진짜로.
진짜 맛있죠? 이렇게 벌칙 받으니까 좋죠? 아니, 벌칙 받으니까 좋죠? <laughs> 혜택 받으니까 좋죠?
아, 기분이 너무 좋네요.
좋아하는 모습 보니까 나름 뿌듯하네요. <laughs> 네.
네.
오늘 이렇게 저희가 VR 체험을 해봤는데요. 어땠어요, 하고?
이게 보는 효과도 있어요. 진짜 저 문더라고요, 그냥. 진짜로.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지금까지 혜니의 팝콘이었습니다.
구독! 중민가! 톡톡 튀는!
막이래쇼 무작정 크리에이터 매주 수요일 저녁 8시.